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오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근사한 곳을 제가 나와 있는데요. 토지 모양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가 토지가요, 무려 1689평입니다. <laughs> 토지가 무려 1686평인데요. 우선 흰색으로 저희가 체크한 게 도로가 251평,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저희가 체크를 한 게 임야가 966평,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저희가 체크한 거 대지가 245평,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뒷부분에 저희가 체크한 게 224평이고요. 저희가 오프닝을 하고 있는 곳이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땅 모양 요거 또 보여드릴 거니까요. 좀 이따가 저랑 같이 설명드릴 게 많기 때문에 걸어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요 도로가요, 한 4m 정도 되는데 바로 저 끝에서부터 이 도로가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현재 밟고 있는 곳은 계획관리 지역으로요. 나중에 어떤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냐면, 소장님, 저는 가족끼리 모여서 대형 커피숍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천안에 지금 목천의 용연저수지가 관광단지로 이제 형성되고 있는 거 아시죠? 번영로가 이제 뚫리면서 제2, 지금 제1 이제 외곽순환도로가 뺑글뺑글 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바로 이제 교차로가 생기면 뭐 신불당부터 성성동, 신방동 어디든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목천, 독립기념관 있는 여기는 목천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제 안쪽으로 저희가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갈 길이 멉니다. 무려 평수가 1686평이다 보니까 약간 나만의 동산 같은 느낌, 나만의 파라다이스 같은 느낌. 그래서 두 분의 이제 저희는 타겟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는 가족끼리 대형 커피숍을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분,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가 무려 1686평으로 널찍하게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 있는 여기는 접근성 좋은 목천입니다. 여기가 일단은 좋은 점은 뭐냐면요, 위치가 아주 끝판왕입니다. 지금 흑선산이 지금 목천에는 또 유명해요. 저쪽에 또 커피숍, 웬만한 유명한 커피숍과 용연저수지가 있는데, 흑선산이 그냥 가운데에 이 꼭대기가 이 거실에서 딱 마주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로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 큰 널찍한 주차장을 충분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임야가 또 966평이 있다 보니까 여기 모두 다 또 이쁜 정원으로 가꿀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이 있거든요.
무려 토지가 1686평으로 매매 금액은 대폭 조정해서 초급매 8억 6,500입니다. 요즘에 목천 대지를 만약에 이제 알아보신다고 하면 평당 100만 원 이상은 부르실 텐데, 모든 거 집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평당 50만 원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초급매 물건으로 엄선향이 간다! 네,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는 소개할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바로 오른쪽 편의 단지는 또 저희가 웬만한 거의 한 10군데를 저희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웃분들 당연히 소개시켜드릴 수 있고요. 바로 오늘 소개하는 바람개비가 이쁜 요 집입니다. 매매 금액은 8억 6,500으로요. 혹시 저희 상세 설명 한번 띄워볼까요? 네, 매물번호 15869번이고요. 바람개비가 이쁜 토지는 무려 1686평, 건물은 43평으로요. 벽돌구조로 되어 있고 하루 종일 햇빛이 촥 들어오는 남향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 개인정화조 네, 있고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사용승인일 2015년도 건물로 굉장히 안쪽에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의 벽돌 구조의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여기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땅 모양일 것 같아요. 그래서 땅 모양 한 번만 저희랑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가족끼리 모여서 대형 커피숍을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가족끼리 나만의 파라다이스로 요런 땅 모양을 가진, 네, 요런 땅 모양으로 가져서 한 4집이 들어올 수 있는 정도거든요. 지금 도로에서, 나라 도로에서 이어져 있는 또 저희 개인 도로가 있고, 여기에서 이제 약간 다랭이 마을처럼 밑에 밑에 그 다음에 위에 한 집 딱 지어버리면 총 4집이 들어올 수 있는 땅 모양을 가졌습니다. 땅 모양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도로는 251평, 임야는 966평의 초록 색깔로 저희가 표시를 하고 있고요. 대지는 245평 빨간 색깔, 그 다음에 전 224평, 총 1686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땅 모양을 살펴봤고요. 저희 벽돌구조에 지금 요 집이 앉혀져 있는 게 대지입니다. 무려 지금 245평이나 되다 보니까 저 옆에까지도 공간이 네, 너무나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이 지금 거실에서 보이는 요 흑성산의 이 view, 이거 어쩌죠? <laughs> 네, 바로 용연저수지가 또 요 저수지가 은은하게 또 보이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흑성산이 내 눈높이에 맞춰서 안정감 있게 있다 보니까 와, view가 실제로 아마 카메라에 담기지는 않을 것 같은데 실제로 왔었을 때 굉장히 안정감 있는 이런 위치를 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로 되어 있고요. 바로 밑에는 다 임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약간 네, 파라다이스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딱일 것 같은데요. OK부동산 오픈에 간다. 네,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요. 저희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쪽 끝에도 이제 텃밭 공간이 충분한데요. 네, 매매 금액은 네, 8억 6천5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지도 키우시고 계시고요. 배추부터 여기는 워낙에 땅이 넓다 보니까 네, 다양한 텃밭 공간을 네, 꾸밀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마을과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요. 네, 충분히 뭐 가족끼리 3, 3, 5 모여서 집을 짓고 네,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매 번호는 네, 15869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뒷부분에 이제 전이 있는데요. 여기 역시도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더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에는 약간 이제 바위, 큰 바위가 이제 얹혀져 있는데 바로 이쪽이 단계 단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함께 가보시죠. 오늘 영우장님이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워낙에 토지가 넓다 보니까 저희가 소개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윗부분은 전 부분인데요. 여기 역시도 아버님이 되게 이쁘게 갖고 놓고 계시더라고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단계 석축을 쌓아서 올려서 네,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비닐 하우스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또 텃밭에는 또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여기에서 보시면 김장 같은 것도 굳이 사지 않아도 여기 공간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네, 다 채소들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는 네, 그런 조건입니다. 센스 있게 채소를 다 씻을 수 있게끔 여기 또 작은 야외 이런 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지금 남양바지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배추부터 시작해서 없는 게 없죠. 네, 약간 나만의 파라다이스를 꿈꿀 수 있는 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장님, 요 위에도 <laughs> 올라가실 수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부장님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나중에는 이제 드론 영상을 좀 올릴 건데, 와, 이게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laughs> 이 평수는 아니에요. 네, 바로 또 위에 올라오면 경치가 또 끝내주죠. 네, 바로 이쪽까지도 저희 토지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어느 정도 전원주택 단지를 형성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쪽에도 집 한 채를 좀 지어서 뭔가 여기가 지금 좋았던 게 산의 이 능선이 그대로 감싸고 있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경치 좋은 곳에 나만의 집을 짓고 살 수 있으니까 저는 이게 지금 모든 거 집까지 다 포함해서 8억 6,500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4명이서 모여가지고 네, 바로 뭐 한 2억 얼마씩 딱 투자를 해가지고 나만의 집 한 채는 있기 때문에 세 채만 지으면 되죠. 네, 그래서 바로 뭐 우리가 원하는 약간 전원주택 단지를 형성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미 도로로 네, 되어 있고 멋진 바위 한번 보여주시죠. 네, 매매 금액은 8억 6,500이고요. 멋진 바위까지 되어 있는 토지는 무려 1686평, 건물은 43평에 요곳입니다. 여기 굉장히 조용하죠? <laughs> 요런 곳입니다. 힐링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요 집의 내부를 저랑 함께 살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부장님 괜찮으시죠? <laughs> 우선 여기 저희가 지금 밟고 있는 데는 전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토지 모양은 전은 224평입니다. 네, 그리고 집 대지에 감싸져 있는 임야가 966평이고요. 그리고 대지는 245평, 도로는 251평, 총 평수 1686평입니다. 네. 만약에 이제 뭐 친구분들 오셨을 때 파티는 뭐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함께 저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부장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뭐죠? 만약에 이거 아시면 댓글창에 한번 쳐주세요. 이거 뭐죠? <laughs> 네. 그리고 정원을 워낙에 잘 가꾸셨고요. 뭐 아궁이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뭐 지인분들 오셨을 때 뭐 파티하는 거는 네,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바람개비가 이쁜 네, 벽돌집, 요 2015년도에 네, 건물 지어진 요 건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이 차네요. <laughs> 네. 저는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왜 센스 있다고 생각하냐면, 자전거를 툭 놓고 네, 이렇게 이쁜 꽃을 딱 약간 꽃 배달하는 자전거 마냥 네, 거기다가 바람개비랑 또 새들이 또 쉴 수 있게끔 이런 것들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지게 가꾸고 계신다. 거기에다가 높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산의 이 능선이 그냥 내 눈 높이에 담기는 이 안정감이 워낙에 굉장히 멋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나무 데크를 깔끔하게 해두셨고요. 요즘에 추운 날에 세븐일레븐도 요즘에 군고구마를 이제 팔더라고요. 진짜 맛있던데? 여기 군고구마 기계가 있거든요. 네. 이쪽에서 네, 바로 이제 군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네, 여기 공간도 있고요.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얼마나 이렇게 네, 약간 감성적인지가 하나하나 이 포인트들이 다 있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웬만한 건 다 놓고 가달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벽돌 구조의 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테라스에서 바로 또 산의 능선을 봐도 되지만 안쪽이 아주 너무나 근사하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세미예요? 아, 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는 또 황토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주 구조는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이젠 바로 들어오시죠. 층고가 높은 벽돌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 안쪽이 다 또 황토 벽돌로 또 이렇게 해 놓으셨기 때문에 워낙에 친환경적인 네, 그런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층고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서 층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2m예요. 네, 그리고 와, 부장님 이거거든요. 제가 아까 놀랬던 게 여기에서 앉았을 때 이 흑성산이 그냥 가운데가 그대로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지인분들 오셨을 때 여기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와, 전 부동산이 위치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이런 위치로 딱 집을 지었지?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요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런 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것도 되게 센스가 있어요. 이제 창호도 했지만 약간 요런 느낌이 굉장히 멋지거든요. 그래서 다 닫았을 때도 약간 한국적인 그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거실과 부엌이 아예 지금 마주보고 있는데요. 요 사이즈가 와, 무려 10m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저희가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요 사이즈가 4.5m입니다. 네, 10m에 4.5m. 그러니까 실제로 들어왔을 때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바로 지금 요쪽에 이제 식탁 테이블인데 뭐 6인 가족도 충분히 앉아서 네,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아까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대형 커피숍을 운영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그리고 3, 3, 5 모여서 아, 나는 이 친구들과 너무 함께 살고 싶다, 네 분만 딱 모이세요. 그러면 지금 1686평이기 때문에 이 집하고도 세 집을 충분하게 널찍하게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식구가 모여서 살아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거 자연의 요 경관을 그대로 느끼면서 살 수 있는 네, 그런 분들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부엌 공간 소장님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오시죠. 네. 부엌 공간 요쪽에도 냄새나는 음식을 다 요쪽에서 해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여기 공간에 따로 또 식탁 공간이 있는데, 사방이 여기는 자연경관을 또 느낄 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방에 또 창호를 또 해두셨고, 네, 바로바로 뭐 자연의 그 느낌을 그대로 네, 느낄 수 있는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바로 여기 안쪽에 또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도 또 만들어 두셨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머니 아버님이 이제 두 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는 사용하지 않지만 창고 공간으로 지금 해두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역시도 방으로 네, 사용 꾸미셔도 네, 될 것 같아요. 할 말이 많죠. 네. <laughs> 여긴 진짜 집이 할 말이 많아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부엌 공간 저희가 이제 살펴봤고요. 센스 있게 여기도 거실이지만 여기도 또 약간 서재 같은 거를 꾸며도 멋진 네, 그런 공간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 네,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드렸고요. 지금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화장실이 이쪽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화장실 하나 보여드릴게요.
매매 금액은 8억 6,500, 토지가 무려 1686평이고요. 네. 목천은 지금 대지가 평당 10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초급매 물건으로 모두 다 포함해서 8억 6,500입니다. 여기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3.4m에 요거 문 아까처럼 이렇게 열리거든요. 네, 그래서 창호되어 있고 지금 안쪽에 깊숙하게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두셨기 때문에 뭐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또 단독으로 부부 욕실이 있기 때문에 욕실도 또 굉장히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안방 안에 화장실까지 포함해서 1층은 화장실이 2개고요. 네, 안쪽에 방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방 2개, 화장실 2개, 네, 그리고 넓은 거실과 부엌, 층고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층 한번 가볼까요? 네, 2층에는 이렇게 작은 이제 또 방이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따라오시죠. 네, 여기는 벽돌 구조의 집이에요. 그리고 모두 다 계획관리의 토지이고요. 전만 이젠 그 계획관리 지역은 아닌데, 안쪽으로 오셨을 때 여기 역시도 이거 전 이 감성이 너무나 좋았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네, 이거 다 열면 창호가 되어 있고 여기에서 앉았을 때 또 2층에서 보이는 또 흑선상의 이 view가 또 끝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루 종일 책 읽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보시면 네, 3.1m에 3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또 세 번째 집도 갈 거거든요. 네, 저희랑 같이 네, 가시면 됩니다. 김미진님, 수세미예요. 아, 네, 수세미. <laughs> 네. 우선 여기 땅 모양부터 이제 한번 보셔야 되는데 땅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무려 총 1686평의 임야랑 네, 대지, 전, 도로 다 합쳐서 1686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카페가 생겼습니다. 네, 집은 OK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그날그날 또 어디를 가는지 바로 같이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 어디로 갑니다 라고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글도 올려드리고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안 아산 부동산 정보들도 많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물 번호는 15869번이고요. 매매 금액 8억 6,500인데 집과 요 정원 모두 다 토지 다 포함해서 네, 금액이 책정된 거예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여기는 완전 남향입니다. 네, 그리고 방 3개, 욕실 2개였고요. 사용승인일 2015년도 건물이었고요. 그리고 벽돌 구조로 높이가 무려 7.6m입니다. 1층에 보시면 이렇게 단독주택, 그 다음에 2층에 단독주택 이렇게 되어 있는 네, 오늘 주택을 보여드렸고요. 네, 그리고 끝났습니다. 어차. 네, 머리가 <laughs> 네. 저희 이제 제가 이제 목천에 와 있는데요. 네, 세 번째 집을 저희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려 한번 갈게요. 그리고 요거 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저희한테 이렇게 매물 접수해 주시면요, 발빠르게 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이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네, 구독, 네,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그리고 2024년도도 굉장히 열심히 네, 발품 팔겠습니다. 네, 항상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저희 목천에 또 집 하나 네, 소개해 드릴게요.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